안녕하세요. 오늘은 극황색 황화로 피는 수황입니다. 아주 꽃도 크고 하행도 좋고 색감도 아주 일품인 그런 황화 중에서는 뭐 A 클래스에 드는 난초입니다. 촉수는 네 촉이고 잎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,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강건한 난초입니다. 조금 아쉽게도 꽃을 한 대밖에 못 달아 가지고 어, 연합전세 같은 데는 못 내더라도 어, 지방전세 같은 데는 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. 이 수황 이거는 꽃이 뭐 특별히 관리 안 해도 어, 뭐 수태나 화장토리를 복토해 놨다가 나중에 개화할 적에 되면 색이 확 들어오는 전형적인 후천성 색화가 되어 나서 어, 초보자도 쉽게 꽃을 멋지게 피울 수 있는 그런 난입니다. 수황하면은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난초라서 누구나 쉽게 그렇게 꽃을 잘 피워낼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제 약간씩 이제 녹색을 벗고 어 조금씩 이제 황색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부분적으로. 좀 이제 이월쯤 되면은 아주 멋지게 들어올 것입니다. 꽃을 한번 잘 피워볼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한대 아주 건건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